네, 지금까지 저희가 정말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요 휠체어를 보시면은 앞서 설명드린 그 휠체어 브레이크가 없는 제품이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같은 회사의 같은 제품인데 여기에는 현재 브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네, 역시 같은 기능을 한다고 보면 되고요. 이건 역시도 똑같이 접이식이 되는 거는 같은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보시면 이 캐스터라고 하는 앞바퀴를 보실 수 있는데 이 제품과 이 제품을 보면 캐스터의 바퀴 크기가 현저히 이게 큰 것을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뭐 자동차도 보시면 좀 바퀴가 작은 경차보다도 바퀴가 좀 큰 차가 승차감도 좋고 어떤 외부 지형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좀 더 잘 받아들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바퀴도 보면은 이 휠체어랑은 다르게 좀 더 실외에서 사용하기 좋게 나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브레이크가 달려 있는 거고, 그래서 보호자분에 의해서 어떤 이동이 수행되어질 때 외부에서 이렇게 밀고 다니시기 좀 더 용이하도록 이렇게 캐스터의 크기가 달라진 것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정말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척수손상 환자분들 활동형 휠체어나 아니면은 뭐 전동 휠체어라든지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이니까요. 계속 저희 영상 만드는 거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 둘이 실시간으로 계속 확인하고 있고 댓글도 달고 있고, 네, 지금 현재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네.
많이 봐주세요.
네, 저희 영상 앞으로 유용하게 많이 만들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